믿을 수 있는 인프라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안정성이 높은 것이 가장 큰 차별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장애 발생 빈도 자체가 확연히 줄어들다 보니까 저희도 운영 부담을 많이 덜 수가 있었고. 안녕하세요. 저희 베슬AI는 2020년에 설립된 AI 통합 운영 플랫폼 서비스 기업으로 복잡한 머신러닝 인프라나 파이프라인을 구축하지 않고도 다양한 모델을 쉽고 빠르게 연결해서 학습하고 또 배포할 수 있는 MLOps 그리고 LLMOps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또한 합리적인 가격으로 사용 가능한 클라우드 환경뿐만 아니라 on-premise 환경도 지원하고 있는 것이 큰 특징입니다. 베슬AI는 빠르게 성장하는 기업으로서 유연하고 또 확장 가능한 GPU 인프라가 필요했습니다. 클라우드 기반 GPU as a Service를 활용하면 고객들이 원하는 환경에서 자유롭게 GPU 자원을 활용할 수가 있고 급격한 수요 변화에 대처하기에도 유리하다고 판단했습니다. 무엇보다도 운영 부담을 줄일 수 있는 점이 가장 큰 이유였다고 생각합니다. 몇 가지 주요 이유가 있었던 것 같은데요. 비용적인 부분에서도 경쟁력이 굉장히 높았고 삼성 클라우드 플랫폼이 H100이나 A100을 수만 장 가까이 보유하고 있는데 이러한 대규모 GPU as a Service는 AI 전용 인프라를 필요할 때 원하는 만큼 사용할 수 있고 공급이 굉장히 원활한 점이 큰 장점이었습니다. 그리고 삼성 SDS의 기술 지원도 굉장히 우수했는데요. 운영 중에 발생하는 다양한 문제들을 신속하게 해결해주는 점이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. 변화하는 GPU 수요에 좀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대응할 수 있었던 점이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. 고성능인 GPU 장비를 중소규모부터 대규모 workload까지 요구사항이 다양한 고객들에게 제공하면서 저희 베슬AI의 MLOps 환경은 보다 안정적으로 서비스될 수가 있었습니다. GPU 인프라 관리에 소요되는 시간이 확연히 줄어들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 장애 발생 빈도 역시도 낮아졌습니다. 덕분에 인프라 유지 보수보다는 제품 개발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었고 엔지니어들의 업무 효율뿐만이 아니라 고객들의 만족도 역시 높아졌습니다. 또한 저희의 on-premise 인프라와 SGP의 GPU as a Service를 결합한 효율적인 인프라 환경이 준비되면서 데이터 처리, 모델 학습 및 배포 자동화 기능과 앞으로 개발할 기능들의 개발 운영을 위한 GPU 비용 역시 최적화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아까 말씀드린 비용 경쟁력 부분도 있고 기술 지원이 정말 뛰어납니다. 그리고 안정성이 높은 것이 가장 큰 차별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장애 발생 빈도 자체가 확연히 줄어들다 보니까 저희도 운영 부담을 많이 덜 수가 있었고 그리고 더욱 신뢰할 수 있는 MLOps 플랫폼을 만들어 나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저희는 GPU as a Service 활용 범위를 확장해서 더 많은 고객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인데요. 그리고 다양한 산업 맞춤형 AI 솔루션을 개발하고 해외 시장 진출 역시 크게 확대할 예정인데 이 과정에서도 역시 SGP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믿을 수 있는 인프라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장시간 진행되는 AI 학습을 플랫폼으로서 제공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안정성이 중요한데요. 이 때문에 신뢰할 수 있는 인프라가 필수적입니다.
AI와 GPU 수요가 빠르게 변하고 있기 때문에 유연하게 대응을 하기 위해서는 클라우드 기반의 GPU as a Service가 필수적이라고 생각합니다. 인프라 구축과 운영에 대한 부담을 줄이고 대신 AI 모델 개발과 비즈니스 혁신에 집중할 수 있도록 GPU as a Service 도입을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